안녕하세요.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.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오토 차량입니다. 이천십팔 년형이고 구만 킬로미터입니다. 현재가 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. 청색이고요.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. 포터 특성상 약간의 흠집이나 찌그러짐은 있을 수 있습니다. 후방 감지기 장착되어 있고요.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오토미션이고요. 구만 킬로미터입니다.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열선 핸들, 열선 시트, 오디오, 에어컨, 브이디씨 들어가 있습니다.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. 적재함 깨끗한 편입니다. 휠 흠집 없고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. 앞 타이어 트레드 휠 흠집 없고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. 성능 기록부입니다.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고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입니다. 하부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. 현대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오토 차량 추천드렸습니다. 요즘 포터가 신차값이 이천만 원이 넘으면서 전체적으로 포터값이 많이 올랐습니다. 키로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천만 원 넘는 차들도 굉장히 많고요. 그래서 키로수 연식 적당하면서 가격 최대한 저렴하게 추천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